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와의 부르심을 받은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 또 이 방송 시청하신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과 저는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받은 축복 중에 여러분 대통령이 청와대 초청하고 또 미국의 대통령이 백악관에 초청하고 유엔 사무총장이 유엔 사무총장 유엔 본부에 초청을 해도 이력에 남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마태복음 어, 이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성경 구절을 하나님이 인류를 향한 초청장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초청을 해도 오고 안 오고는 자기 자유의지입니다. 오기 싫으면 안 오고 오고 싶으면 오는 거예요. 그러나 주께 나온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주께 나오지 않는 자는 사망의 그늘에 있는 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또 이 방송 시청하시는 정말 여러분들은 주의 부르심을 받은 invite, 주님 부르심을 받아서 오늘 여러분들이 축복받은 자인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을 계속해서 불렀습니다. 아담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하와를 불렀습니다. 아담을 불렀습니다. 아담, 아담, 얼마나 목매어 불렀겠습니까? 아담이란 뜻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사람이 하나님 품을 떠나서 마귀를 접근하고 하나님 축복을 잃어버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래도 그래도 범죄한 그 나무 잎을 엮어가지고 자기를 가리우고 숨, 숨기려고 숨어보려고 노력했지만 그거 가지고 됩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아담을 창조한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버리지 아니하고 불러주신 것을 여러분에게도 그 은총으로 이어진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또 아담뿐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 구약시대도 보면 전부 다 부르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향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해서 예 부르시는데 하나님 오라 와서 변론하자고 이사야 선지자도 일 장 십팔 절에 말씀을 했습니까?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같이 희게 해주고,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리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말씀으로 인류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외친 말씀 중에 첫 음성이 뭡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쉬게 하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피곤한 몸이 좀 이렇게 피로를 풀고 그런 거 찜질이나 해서 피로 풀고 온탕에 가서 땀 흘려서 피로 풀고 그런 거 아니에요. 피로 쉬게 한다는 것은 죄로 인해서 당하는 고통, 형벌, 저주 모든 불행을 다 제거해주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하나님 주시는 안식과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 주시는 영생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쉬게 해주겠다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에도 보면 여호와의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대해서 특별히 여기에 나타난 본문의 중심으로 세 가지를 보면, 첫째는 하나님의 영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기 위해서 불러주셨습니다. 자, 왜 불러주셨다고요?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육체대로 태어났지만은 오늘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셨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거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이 오늘 본문 사십이 장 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반절에 보면은 따라합시다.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예, 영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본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 받은 가장 소중한 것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너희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우리 부름을 받은 자는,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한 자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잘생겼거나 못생겼거나 함부로 저주하거나 함부로 여러분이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못생기도 그 안에 주의 영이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전입니다. 믿습니까? 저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뭐 중간 다 사람들 대보는데 그 사람이 존귀한 것이 뭐냐? 얼마나 머릿속에 지식이 있고 얼마나 어깨에 계급이 높고 얼마나 외모가 잘생겼고 달변이 뛰어나고 순발력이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소유되어 있다는 그런 데서 그것도 귀한 것이지만 그 이상의 귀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기 때문에. 뭐가 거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이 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거한 사람들을 함부로 저주하고 함부로 핍박하고 함부로 어, 악담하고 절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몸가짐도 될 대로 되는 삶이 아니요, 케세라세라 삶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주의 영이 인도하는 대로, 성령의 감동이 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노력을 백 퍼센트 하려고 해도 못 살아서 안타까운 것이지 절대로 그 일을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국에서도 주여 오늘도 주님 뜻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이 이끄는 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내 영을 너희 속에 둔다고 했고, 내려가서 이십칠 절에 보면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율례를 행하고 주의 뜻대로 살면은요, 하는 일마다 손길 발길마다 여러분들이 생각만 해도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이고 역사해 주시는데 그 뜻대로 사는 것이 육의 생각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인성 육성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오히려 생활은 반대로 불순종의 생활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했었는데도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은 고사하고 가리우면서 살았던 이런 삶이 자꾸 연속이 된다면은 다른 거 여러분 기도보다도 주여 주의 영을 내게 주시옵소서. 주의 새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새 영을 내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라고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임하여 주시옵시고 율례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가 부족할 때도 지혜를 구하면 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족할 때는 하나님의 영을 구할 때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거할 때 어떤 분은 그냥 내 속에 모신 상태, 어떤 분은 하나님의 영을 나의 삶을 능력으로, 에너지로, 방패로, 생명으로, 또 축복으로 그렇게 살면서 성령을 의지하면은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 손에도 발에도 눈에도 입에도 생각 속에도 생활 속에도 환경 여건 속에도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손이지만은 이 손이 선을 행할 수도 있고 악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유치장 오랫동안 경목생활을 삼십삼 년 동안 하는 동안에 죄수들을 많이 대하고 사형수 기도도 해주고 많은 정말 사람들을 세례도 베풀고 해봤지만은 똑같은 손인데 아무리 봐도 똑같아요. 어떤 손은 정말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손으로 사람을 죽이다니, 그 손으로 정말 남의 물건을 빼앗고 똑같은 입인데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그렇게 남을 횡령하고 절도꾼이 되고, 근데 왜 그러냐? 똑같은 사람인데 오히려 더 잘생기고 힘도 있고 지혜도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육성은 선을 행하기보다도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악을 떠나고 선을 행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성패가 어디서 온지 아십니까? 내가 내 자신을 지배하면 실패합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의 시대의 조류가 시대의 유행이 어떻고 저쩌고 이런 것은 절대로 하나님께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을 영원히 살려주시고 영원히 여러분들을 이끌어주시고 천국까지 발등상의 등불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것이지 기분 따라 유행 따라 여건 따라 조건 따라 사람의 중종 심리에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불러주신 이 하나님의 온 뜻에서 오늘도 영으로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지난 주간 캄보디아에 그 정말 이분들이 삼 년 전에 접근 황무지 땅에 처음에 모아서 저들이 어 무슨 뭐 조금 하는 선물 하나 받으려고 모였던 예수 예자 모르는 사람들인데 정말 이분들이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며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가운데 주의 성령에 사로잡힘 받은 많은 얼굴들이 벌써 모습이 달라요. 주의 영이 함께 하니까 얼굴을 색은 하얗지 않아도 천사같이 빛이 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고, 회개 기도할 때 눈물을 머금고 기도하는 그 회개하는 모습에는 정말 천사 같은 아름다움이 빛이 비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누구에게나 영감이 모든 사람에게 비치지기를 축원합니다. 감동 감화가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왜 우리를 불러주시느냐? 두 번째는 여기에 사십이 장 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따라합시다. 이방인의 빛이 되게, 따라합시다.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멘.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방인의 빛이에요. 우리 자신이 빛이 아니라 달처럼, 달은 돌덩어리 흙덩어리지만은 태양빛이 비쳐서 정월 대보름날 온 지구를 밝게 해주듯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조명받을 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길을 찾을 수 있고 어둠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의의 빛의 사자들로서 우리를 세웠는데, 여러분들이 빛을 비칠 때 칠 절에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오늘 사람들이 지옥에 가면서도 세상 눈은 밝아도 오늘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지옥 가는 것을 알지 못하고 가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사기꾼에게 끌려가면서도 그 사기꾼의 아주 그 거짓되고 외식된 그런 모습에서 아 이렇게 친절할 수가, 아 이렇게 아 돈도 잘 쓰고, 아 이렇게 아주 최고급 차를 타고 다니고, 그 차들도 전부 렌트카고 그 차들도 전부 다 도둑질해서 남바 밖에 타가지고 별 사기질 다 치고, 그런데 그런데 쏟고 따라가다가 나중에 생명도 잃어버리고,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 행방불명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따금씩 사라진 사람 어디서 땅속에서 뭐 젊은이도 발굴되고 또 어떤 뭐 상점 주인도 발굴되고, 여러분 뉴스 볼 때에 그런 것은 하나의 빙산의 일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 요즘엔 휴게소에서 그걸 많이 안 붙이더만은 쫙 붙여있는데 앞에 가게 나갔다가 없어졌습니다. 시장에 갔다가 없었습니다. 같이 나갔다가 먼저 집에 들어온다고 앞에 먼저 보냈는데 아내가 없어졌습니다. 학교 나갔는데 우리 딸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험악한지 정말 이 걸음 빛의 조명을 받지 못하니까 영의 눈이 어두우니까 저들이 행하는 일이 얼마나 무섭고 험악한 것을 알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절대로 여러분들이 영의 눈이 밝아서 여러분도 주의 길을 바로 걷고 많은 어둠에 있는 자들을 주 앞으로 이끌어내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눈먼 자를, 눈먼 자의 눈을 밝히고 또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빛이 돼가지고 갇힌 자를 이끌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뭐 교도소만 갇힌 것이 아닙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만 갇힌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근심에 갇혀 있고 죄악에 갇혀 있고 불안 심리에 갇혀 있고 그리고 모든 스스로가 좌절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악한 자들을 손아귀에 갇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벗어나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탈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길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미래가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는 온 천하가 무대가 되는 것이고 저 천국까지 나갈 수 있는 것이고 예수 안에서는 어떤 결박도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우리 빛을 비춰서 저들에게 갇힌 자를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죄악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멸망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사탄의 올무에서 끌어내야 됩니다. 이단들에게서 끌어내야 됩니다. 세속화에서 끌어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길은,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과 나의 길은 따로 있습니다. 이방인은 지옥길이고 우리는 천국 가는 사람이에요. 비록 찾는 자가 적은 길일지라도, 좁고 험한 길일지라도 이 길은 생명의 길이고, 넓고 가는 사람이 많아도 그 길은 지옥으로 사망으로 가는 길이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험악하고 어려워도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우리 열심으로 주의 길을 중단하지 말고 열심으로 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중단하면 안 돼. 힘들다고 주저앉으면 안 되고, 또 옆에서 유혹한다고 빠져도 안 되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만 바라보면 절대로 여러분 천국까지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육십육 절에 내려가서 이같이 너희 착한 사람 앞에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여러분, 빛은 조그마한 촛불이라도 캄캄한 데서 그 보이는 것입니다. 캄캄한 데는 아무 어두운 거 갖다 대도 큰 거 갖다 놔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눈에 띄게 된 빛은, 그 여러분들이 조금만 잘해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잘 못해도 하나님 영광 가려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여러분들이 되신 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싸우면 안 돼요. 동네에서도 싸우지 마세요. 우리 당 장사하는 데도 싸우지 말고, 제가 동대문 시장 상인 집회를 그 한번 했고, 저 동네 평화시장 옥상에서 평화시장 상인 집회를 어, 했는데요. 어, 열두 시에 이제 집회 시간인데 열두 시, 어, 열한 시 한 오십 분까지 가도 사람이 없어요. 어? 첫날은, 저는 첫날은 어, 사람이 없어. 아, 사람이 안 보이냐 그랬더니 열두 시 땡 하면 쫙 올라옵니다. 정확하게 열두 시 되니까 막 구름대같이 올라오는데 그 평화시장 옥상에 여기까지 끝까지 꽉 찼어요. 근데 나중에 그 재미있는 얘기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거기 어, 여기 어, 이 방송 좀 듣는 분도 계시지만은 특별히 그 천 옷감 파는데 혼수감하고 이런데 그 손님 하나 놓치고 받는 데 따라서 뭐 연필, 노트, 뭐 이 필통 뭐 이런 거 빡 팔아봐야 그건 차이가 없잖아요. 이거는 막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왔다 갔다 하니까 손님 하나 놓치고 붙잡는 데 따라서 그날 수입의 차이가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항상 싸웠답니다. 막 서로 어 막 내 손님 몇 끌어가느냐, 언제 끌어왔느냐, 손님이 찾아왔지 뭐 어쩌고 맨날 싸웠는데 어, 그 중에 어떤 분이 성경책을 몰래서 이렇게 싸운 사람이 성경책 보면 창피하니까 또 몰래 읽고 있는데 어, 이 집사님 보니까 성경 읽고 있거든. 나중에 보니까 자기도 집사고 자기도 집사인데, 그래서 나중에 통신명을 하고 보니까 집사끼리 싸우고 권사끼리 싸우고 그래가지고 동대문 상인 선교회를 조직해가지고 이제 보니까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집사끼리 권사끼리 맨날 이게 우리가 싸움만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어? 돈 벌려고 하다가 어? 상 다 잃고 후손들에게 복이 안 되고, 그래서 거기서 전부 선교회를 조직해가지고 그때부터 찬송 흘러나오고 싸움이 없어지고, 그래서 이따금 그분들이 부흥회 시간들이 없으니까 거기에서 아예 부흥회를 선교회에서 하는데요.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은혜가 충만한지. 그리고 난 무심코 한번 지나가더니 어 목사님 목사님 불러서 그 다음부터 거기 가지 못해요. 어? 근데 아무튼 정말 우리가 빛을 비치니까, 그리고 나중에 그분들이 그래요. 목사님 정말 우리가 이렇게 은혜롭게 사니까 막 안 되는 것도 되게 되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항상 웃음꽃이 피고 손님 오면 많이 판 집에서는 저쪽 집에 일부러 보내기도 하고, 예? 막 그렇게 서로 하니까 서로 잘 되니까 이게 얼마나 행복해요. 예? 여러분 인생의 행복은 균형이 맞아야 행복한 거예요. 어? 한쪽 다리는 길고 한쪽에는 짧아도 안 되고, 여러분 공룡같이 어떤 사람은 막 비대해지고 어떤 사람은 생쥐같이 조그만하게 그냥 어렵게 살고, 그러면 그 동물의 세계가 코이노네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화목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해야 친구가 되는 겁니다. 너무 앞서가면 남보다도 한 걸음 앞서가지만 친구가 없고 외롭습니다. 평생을 외롭게 사는 거예요. 사람이 혼자 많이 가지고 혼자 안에서 있는 거 그 얼마나 외로운지 아세요? 예? 여러분과 나는 경험 안 해봐서 그렇지만은 저는 그런 사람들, 불효의 사람들 많이 만나도 보고, 예? 유시장에서 상담도 해보고 별별 사람 다 대해봤어요. 사람은 많이 있다고 하면 행복한 거 아닙니다. 더불어 함께 산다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남보다 앞서가면 괜히 질투만 받고, 그렇다고 못 먹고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균형이 잘 때도 똑같이 잘 돼야 되고, 여러분 성공하되 똑같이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잘 때도 똑같이 잘 돼야 균형이 맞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한 것이지. 여러분들 세상도 그렇고 무슨 정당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 끼리끼리 편가르면요, 스스로 그거는 망하는 거예요. 절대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지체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도 누구도 사랑해요. 그래서 자기 각자 맡은 달란트를 잘 하면 몸 전체가 행복한 거예요. 손은 손으로 잘해야 되고, 발은 발로 잘해야 되고, 입은 일로로 잘해야 되고, 귀는 귀로 잘해야지. 예? 입이 아무리 사이즈가 커도 볼 수가 있습니까? 귀가 아무리 뚫려 있어도 향기를 맡을 수 있나요? 각기 주어진. 그래서 이 몸의 기능은 하나도 자랑할 것도 없고 교만할 것도 없습니다. 전부 다 존귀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 성도들은 한 지체입니다. 옆에 앞에 있는 분 다 존귀한 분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옆에 분에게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끝으로 왜 우리를 하나님 부르심을 받게, 부르심을 받은 자는 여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어, 하나님이 이 사십이 장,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의로 불러주셨고 손으로 잡아 보호해 준다고 했고, 여러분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에게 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따라합시다. 이는 복을 유업으로 이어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기 위해서 불러주셨다고 했습니다. 절대 하나님은 저주하고 멸망시키고 책망하고 후려 패고 막 그냥 막 갈기주고 그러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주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다 주의 복을 받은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시청자 여러분들 옆에 분에게 당신은 복을 받으신 분입니다. 당신은 복을 받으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복이라는 것은 꼭 주머니 사정만 두둑해야 자꾸 물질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질보다 귀한 것은 우리 영이고 영, 영의 속에도 정말 또 우리 육체의 우리 마음의 평강은 황금을 주고도 살 수가 없습니다. 천나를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은 건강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정말 뭐 부분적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한 것이 사람은 다 기도 제목으로 하나 의지하라고 하나씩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는 거 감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결과는 좋게 해주는 거예요. 예? 결과는 지위 때문에 교만해서 망할 사람은 지위를 낮춰주는데 지위가 없어졌다고 복을 잃은 것이 아니라 더 큰 영적인 축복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이고, 돈이 있다가 없어졌다고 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더 믿음을 부여하기 위해서 축복해 주시기도 하고, 오늘 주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하나님 앞에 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여러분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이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